오늘은 가족여행을 가는데요. 베트남 다낭으로 갑니다. 맛있다. 돼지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간 김치찌개랑 차돌 된장찌개. 뭐가 더 맛있죠?
둘 다, 둘 다 맛있는데요. 이거는 조금 그 신김치의 맛이 안 나서 저는 차돌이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된장찌개.
와사비인가? 기내식은 비빔밥이랑 소고기 중에서 선택할 수 있어요. 아, 비빔밥보다는 낙지 덮밥 느낌. 이거는 소고기입니다. 다낭 도착. 탑승 수속하는데 한 삼십 분 정도 걸렸어요. 저희는 공항 픽업을 예약해서 픽업을 받으러 갈 건데요. 무슨 스타, 어, 스타 카페 앞으로 오라 그랬는데? 여기에서 예약을 했고요. 캐리어가 많아서 다섯 명인데도 십육 인승을 빌렸습니다. 가격은 예약금 만 원에 여기에서 지급하는 금액 십오 불이에요. 첫날의 호텔은 레디슨 호텔 다낭입니다. 미케비치 쪽에 있고 이렇게 웰컴 스낵도 준비되어 있어요.
그냥 바로 옆에 있다는 얘긴가 봐.
음. 가장 유명한 목식당. 여기 에어컨룸이 있는데 에어컨룸은 인기가 많아가지고 미리미리 예약을 해야 돼요.
오.
아, 사진. 네. 아, 어, 언니 참아봐. 봐봐. <laughs> 개웃겨. 네.
새우 마네 쿼터 사백, 초록거래 배시 치즈구이 사백이십, 파피로.
아, 무거워. 자, 위하여.
앞쪽에 모닝글로리
기름 떨어져.
새우. 기다리래.
응, 응.
랍스타 튀김.
오, 안에 알 있어, 알.
밥을 먹고 이제 한시장으로 갑니다. 한시장 쪽에 유명한 환전소가 있다 그래서 환전을 하고 한시장 구경을 할 거예요.
용, 용다리예요. 용다리.
용다리, 용꼬리, 용용.
용용 죽겠지.
와.
어.
여기에서 환전을 했고요.
아, 안에 넣어.
팔백 달러에 한 천팔백팔십 만동 바꿔줬고 네이버 시세로 했을 때 십만 동 정도 차이 났어요. 한시장 입성! 일 층은 먹는 거 위주로 팔고 이제 이 층, 삼 층이 옷 같은 거 파는 곳 같아요.
엄마 조심.
크록스 천국. 여기에 나이키랑 이런 것도 팔아요.
몰라. 우리 만원 깎았잖아.
저희 너무 열심히 깎아가지고 힘들거든요?
어? 오백 원. 오백 원이야, 만 열심히 깎았는데 오백 원 깎은 거야.
오백 원이야. 어쨌든 그렇게 열심히 깎았고요. 지금은 너무 더워서 으띠크 카페라는 이제 코코넛 커피 마시러 갑니다. 이렇게 에어컨 구역도 있습니다. 저희가 한시장에서 산 것들을 언박싱 해볼게요.
거의 떡볶이.
일단 지비츠를 샀고요. 또 지비츠 두 개에 십육만 동. 그리고 어, 지비츠랑 크록스 세트 하나 해서 이십오만 동. 아, 이십사만 동. 이십사만 동에 샀고, 그리고 요 코끼리 바지는 오만 동. 라탄 트레이. 라탄 트레이 다섯 개 해서 오십일만 동에 샀어요. 요 물고기가 원래 십삼만 동인데 아줌마가 진짜 안 깎아줘가지고 딱 일만 동밖에 못 깎았어요.
오. 어때?
음.
맛있어?
음. 코코넛 맛 확 나는데?
음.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코코넛 맛 확 나네.
음. 어, 짜다.
어. 맛있지? 잠깐만, 잠깐만.
맛있다. 다낭의 첫 마사지. 저 코코넛 과자 존맛.
옆에 이런 거 뭐 이렇게 천막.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짜라란. 오, 크레이프도 있다. 이렇게 쌀국수 먹는 데도 있고요. 과일도 많은데, 아, 망고가 없다. 아쉽다. 빵류도 이렇게 많고요. 여기가 다 빵이네. 아, 빵 되게 많다.
응, 이것도 맛있다. 그건 뭐야? 멜론. 멜론이야? 몇 시에 일어났는데 나갔다 왔어? 한 여덟 시 있는데. 부지런하다.
오늘은 저희 링엄산이랑 호이안 이쪽 갈 건데 오늘은 조금 비싼 차를 빌렸어요.
샤워, 샤, 파우치가 너무 커가지고 못 들고 다니겠.
그 구인승 차로 빌렸고 그 시트도 엄청 깨끗하고 좋습니다.
나 저거 좀
이렇게 엄청 넓어요.
이모.
진짜 대박 큰 해수 관음상. 여기 이렇게 뒤에는 바다가 있고 여기 엄청 큰 해수관음상.
해달라고. 지금 대출라고 해달라고.
거기 멧돼지가 있어요. 대박이다. 쟤는 뭘 먹으러 다니는 걸까요? 여기 원숭이도 등장했어요. 여기가 오행산 이제 티켓을 사는 데고요. 오행산 입장료는 사만 원이고 편도 엘리베이터 티켓이 만 오천 동. 이렇게 구매를 했고 엘리베이터 앞에 지금은 사람이 별로 없네요.
관광도시인데.
자,
저건 뭐야?
생각보다 오행산은 오 층으로 올라가서 볼 게 너무 없고 여기 오행산이랑 동굴이랑 또 입장료를 다르게 받아요. 그래서 일 층에 있는 동굴은 한 사람당 이만 동인데 그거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사람 손! 무서워. 엄청 넓고 시원해요. 여기 반미 맛집 칼디앤모어에 왔습니다. 여기가 망고빙수가 또 유명하다 그래서 망고빙수랑 코코넛 그리고 용과 바나나 스무디 하나 시켜봤어요. 이거는 반미 플래터 이, 삼 인용이고 삼십만 동이에요.
어, 그래? 나도 한번 먹어볼게.
포크를
음.
바나나 맛 나.
세 개 더 갖고 와야지. 누나가 이거 써.
음, 아, 이렇게.
그 사이에, 사이에다가 넣어서 먹으라고.
이렇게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잘못했네. 어? 이렇게 사이에.
이렇게 사이에다가 아, 넣어. 찢어버려.
불고기 반미. 너 이거 고수 안 먹는다 그랬지? 안 먹어. 맛있다. 어, 맵다.
바구니배를 타러 왔는데요. 뭐 하는 거지? 어떠세요?
어, 더워요.
바구니배 클럽존. 바구니 배를 다 타고 왔는데요.
하지 마세요. 바구니 배를.
아, 바구니 배. 이게 바구니 배인가요?
너무 그 더 더웠으면은 너무 힘들 것
한 번은 타지만 두 번은 안 타겠다.
그냥 경험.
같고요.
그냥 경험 삼아 여기 오면 한다니까.
경험상. 다낭 가서 바구니 배 타봤어 그러면 어, 타봤긴 했어.
어.
오늘의 마지막 목적지인 올드타운에 왔습니다. 가볼게요. 소원배를 타러 갑니다. 소원배는 정찰제고요. 요 등불은 하나에 일만 동.
한 차, 한 배에 내
소원배를 타고 나오니까 이제 거의 깜깜해졌고 이십 분 동안 타거든요. 근데 그 이십 분 사이에 소원배 줄이 엄청 길어졌어요. 그래서 약간 어둑어둑할 때 타서 이 정도 될 때 내리면은 사진도 훨씬 잘 나오고 덜 기다리니까 조금 일찍 타시는 걸 추천합니다. 여기 진짜 이쁘다.
알사.
우리의 저녁 식사.
하나씩은 돌아가?
이거는 이제 튀긴 완탕이고 토마토 소스를 올려서 먹습니다. 이건 스프링 롤입니다.
고수 아니야? 응, 응, 고수야. 응, 고수는 아니고. 아, 오케이, thank you. 이제 한번 해보자. 음, 얘를.